안녕하세요. 피자타임입니다. 오늘은 오뚜기에서 나온 치즈크러스트 피자 페퍼로니 디럭스를 한번 먹어보았습니다. 일반 마트에서는 쉽게 판매를 하지 않아서 제가 좀 오랜 기간 동안 찾아보다가 결국 인터넷으로 주문을 하게 되었는데, 피자가 생각보다 조금 묵직하고 크더라고요. 그래서 좀 집에서 조리해서 먹는데 약간은 애를 먹었던 것 같습니다. 조리하실 때 에어프라이기나 미니 오븐 같은 게 제일 좋았었던 것 같은데, 그게 없으시다면 후라이팬에 천천히 구워 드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에 토핑으로는 페퍼로니, 킬바사 소세지, 그 다음 치즈 두 가지 이렇게 간단하게 올라져 있었고, 지금 만지고 있는 건 이동하다가 페퍼로니나 이 소세지가 좀 쏠린 줄 알고 한번 만져봤는데 잘 굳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토핑 자체가 이렇게 올라가져 있다라는 걸 조금 보여드리고 싶었고, 위에 페퍼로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먹는 페퍼로니라기보다는 좀 소세지의 느낌에 좀 가까운 그런 약간은 킬바사 소세지의 매콤한 맛이 추가된 그런 듯한 느낌이었고요. 옆에 있는 킬바사 소세지는 약간은 불고기 소세지 같은 맛? 그런 맛이어서 생각보다는 그런 뽀드득한 식감이 괜찮았지만 전체적으로 맛이나 향이 그렇게 강한 햄맛은 아니었다. 그리고 한 곳에 몰려있다 보니까 좀 소세지나 햄이 들어가지 않은 부분에서는 좀 굉장히 식감적인 부분에서는 좀 떨어진다라는 느낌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토핑 치즈도 말씀드리자면 토핑 치즈 같은 경우는 조리 후에 긴 기간 동안 치즈가 좀 잘 늘어나도록 유지가 되어 있는 것 같고, 거의 끝까지 먹었을 때까지는 굳었다라고 느껴지기가 좀 힘들 정도로 치즈는 굉장히 비율을 잘 짠 것 같고, 엄청나게 맛있는 치즈라고는 할 순 없지만 그래도 냉동 피자류에서는 좀 듬뿍 들어간 피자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소스를 말씀드리자면 소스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까지 냉동 피자를 여러 소개드린 건 아니지만 그 중에서는 좀 가장 소스량이 풍족하게 들어있었고, 토마토 소스 맛도 시판적인 소스가 아닌 가장 좀 자연스러운 그런 홈메이드 같은 느낌의 소스라고 느껴졌는데, 소스의 맛이 산미가 엄청 강한 건 아니지만 약간의 묵직한 그런 토마토 맛과 향미가 있었고, 뭔가 조미료로 많이 채우지 않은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굉장히 자연스러운 그런 토마토 소스, 나름 풍미가 <laughs> 느껴진다라고도 할 수 있는 소스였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많이 발려져 있어서 오히려 더 좋았었던 피자였던 것 같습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핫소스랑 crushed pepper를 뿌려 먹었었는데 햄이나 페퍼로니나 이런 맛이 좀 약해서 저런 맛이 없으면 좀 밋밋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좀 뿌려 먹었고, 마지막으로 도우를 말씀드리자면 도우 같은 경우는 약간은 좀 겉에 있는 피와 속에 있는 피가 좀 분리되는 그런 느낌이 있었고, 좀 다행인 건 소스가 좀 풍족하게 들어있어서 밑에 도우 같은 경우는 그렇게 질기다 라고 느껴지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도우가 좀 퍽퍽한 느낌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빵 맛은 살짝 짭짤한 맛에 속했는데 위에 있는 토핑이나 이런 치즈나 이렇게 잘 가려줘서 그렇게 짜다라고 느껴지진 않았고, 치즈 크러스트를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자면 체다 치즈는 엄청나게 짜거나 뭐 꼼꼼한 향이 많이 나는 치즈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치즈가 100% 약간 치즈라기보단 좀 뭔가를 섞었다라는 느낌이 들었던 게 치즈의 제형이 좀 많이 전분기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서 좀 늘어나기보다는 좀 먹다 보면 툭툭 끊긴 듯한 그게 약간 좀 탕수육 소스가 끊기는 듯한 그런 질감이어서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쉬웠던 것 같고요. 뭐 맛적으로는 그렇게 솔직히 체다 향이나 치즈 향이 강하지는 않아서 치즈 크러스트 피자인 것 치고는 꽤 그래도 안에 뭔가 고형물이 많이 차 있었는데 그 요소적으로는 제 기준에선 좀 많이 아쉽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식감적인 부분도 조금 약했던 것 같고 빵 반죽에 질척거리는 소스가 들어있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피자 맛있게 잘 먹었고요. 맛있는 피자집, 맛있게 피자 먹는 법 있으시면 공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